자, 평소에 피부가 하얗고 맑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이거를 하루 세 끼, 아니 하루에 세 번씩 먹으면은 피부가 맑고 화사해진다고 해요.
약사가 만든 제품이라서 위험하지도 않고 약간 솔직히 저는 먹으면 하얘진다고는 하는데 하얘진다는 것보다는 피부가 좀 맑고 화사해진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콜라겐 성분도 들어있어서 피부가 약간 탱탱해진다라는 느낌도 들고 아무튼 이거를 먹고 주변인들이랑 만나다 보니까 제가 피부가 되게 뭔가 건강해 보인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제가 뭐더라? 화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막 피부에 색소 침착이라던가 아니면은 약간 칙칙해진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를 먹으니까 다시 원래 피부대로 약간 뽀얗게 돌아왔어요. 저희 엄마랑도 같이 먹어봤는데 엄마가 너무 좋다고 막 같이 또 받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좋으니까 한번 피부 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